럭키블럭을 하기 위해 옷을 바꿨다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버그가 생겨서 글리치 럭키블럭이 되어버렸다. 이 버그를 풀기 위해선 glitch 블럭을 먹고 승리해야 된다. 과연 이 버그를 풀어낼 수 있을 것인가?
자, 가자. 어, 난 럭키블럭 먹고 싶다. 하지만 나는 glitch 블럭만 먹을 거지. 동족 파괴 갑니다. 나도 럭키블럭이 먹고 싶어요. 하지만 glitch 블럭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glitch 블럭을 먹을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glitch 블럭을 파괴해야 된다. 동족을 파괴해야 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어어어어어어 심상치 않은데? 심상치 않은데? 막을 수 있지? 어?
어림없는 소리.
뭐야, 왜 죽어? 에, 에메칼 뭐야? 아, 에메칼 뭐야? 어, 나이스. 아니, 처음에 에메칼은 아니잖아. 응. 이겼디. 이래봬도 내가 glitch 블럭 대왕이야.
뭔 소리지?
glitch 블럭 언제 나와? 어? 킬이 들어왔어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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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glitch 블럭 찾아야 돼. 어디야? Where are you glitch 블럭? 오케이, 발견했어. 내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헛, 헛, 헛. 좋았어. 사과. 이거 뭐지? 무슨 능력이야? 일단 집으로 다시 돌아가자. 어. 앙! 안돼! glitch 블럭 아이템 못 먹었어. 제기슨 사과 한번 먹어볼걸. 무슨 능력인지 한번 볼걸. 앙, 괜히 아꼈다가 똥 됐어. 내꺼 내꺼. 뭐죠? 이거 무슨 블럭이야? 이거 뭐야? 써보자. 일단 휴대용 다리인데 이게 무슨 능력이 있을까? 가자! 오, 뭐야? 뭐야? 바뀌는 건 없는데? 뭐죠? 잡아주고. 오케이! glitch 블럭을 찾아야 돼. 어. 아, 석궁은 아니라고 생각해, 친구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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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하하하호하호하하하. 좋았어. 살았지요?
이게 무슨 소리야?
어, 레블이야? 저건 좀? 저건 좀 아니지.
야. 야. 오케이. 잡았죠? 어허. 어, 글리치 블럭. 눈덩이? 뭐야, 눈덩이 뭐야? 이거 무슨 능력이야? 맞춰보자, 얘 풍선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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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와, 너무 아파요.
오, 심상치 않은데?
헛!
오, 심상치 않은데?
눈덩이 뭐야 이거? 와, 아파요.
넌 못 지나간다.
잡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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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어, 호호호호호호호호호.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제발! 제발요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쉽당.
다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잊지 않았겠지?
자, 가보자.
어?
아, 언제 왔어? 안돼! 도망가지 마! 맞서 싸워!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아, 에메랄드 개꿀맛. 잡아주고, 잡아주고. 침대가 어 일 분 때 파괴가 됐거든요? 이거 어떡하지? 날 믿어. 내가 이거 캐리해주겠어. Hello, 안녕?
안녕하세요.
왜? 아! 이 녀석 어림도 없지. 난 풍선이 있지. 히히히히. 어, 좋았어, 나온다. 이제부터 glitch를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. 어디야? 어디미까? 발견.
I'm fast as fuck, boy.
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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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안돼! 뺏겼어! 내가 먹지 못하면 파괴해버리겠어. 뭐가? 오! 피카츄 나왔다! 오오, 너 뭐야? 피카츄! 이런 위에도 있을 수도 있어. 아, 이거 봤죠? 오, 뭐야? 오! 내가 원하던 그건가? 공격도 되고 힐도 되는 그 멜로디? 설마. 난 동족을 파괴해야 돼. 뭐죠? 오, 이거 그거다.
야.
<laughs> 잘가. 오, 오 공격된다. <laughs> 이것이 바로 최고의 공방이다. 호호. 오세요. 컷. <laughs> 유지씨, 유지씨 어디 가세요?
징,
<laughs> 이거지.
징.
음, 톡. <laughs> 잘가.
목표를 포착했다.
호? 호? <laughs> 어. <laughs> 일로 오세요. <laughs> 어, 살았어? 어, 이거 날아다니는 건 안 되나 보다. 깝. 슉. <laughs> 이거 벽 뒤에도 공격돼. 와! 죽을 뻔했다. 아. 슉슉슉슉. Yo, rock and roll baby! 오! 이건 못 참지. 글리치 블럭 동족이지만 미안해. 또 기타 나왔, 아니네. 또 검 나왔나? 삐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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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! 너희들은 내가 검을 들게 했어. 그것이 너희들의 실수다. 침대를 캐야겠다. 호호, 아플걸? <laughs> 거기서도 맞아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뱀! Rock and roll baby! 예! 호호. <laughs> 예, 이게 바로 락앤소울이다. Yo, rock and roll!
휴, 버그에서 풀려났다. 우리 게린이 친구들도 버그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하자. 그럼 개바.